우리 곁에 있지만 가려진 이들. 그 목소리를 그 곁에서 법의 언어로 세상에 전합니다. 지역 유일한, 그러나 유일하고 싶지 않은 공익 변호사와 함께하는 동행은 세상이 정해놓은 인권의 벽을 허물기 위해 변론으로, 기자회견으로, 토론회로 짱돌을 던집니다. 지치지 않고 짱돌을 던지려고 동행은 후원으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균열의 시작입니다. 정기 후원으로 동행의 걸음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동행의 뜻에 공감하시는 순간순간 일시 후원으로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동행을 향한 꾸준한 관심과 사랑. 소중한 마음을 귀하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동행은 투명하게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동행을 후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가 걸어온 발자국들을 부끄럼 없이 보여드립니다. 한 줄 법이 세상을 끌고 갈 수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세상을 바꿉니다. 동행의 한 발짝 곁에서 후원으로 연대해 주세요. 모두가 존엄한 세상을 위해 동행과 동행해 주세요. 더 많은 동행의 이야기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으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